테슈아 공포 라디오. 그녀와 만나고 싶어서. 이건 할아버지가 영국에 체류하고 있을 때 현지 영국인의 직장 동료에게 들은 이야기다. 어느 청년이 있었다고 한다. 학생이고 같은 학년에 사귀고 있는 여자친구가 있었다. 매우 사이가 좋아서 서로 졸업하면 결혼하자고 약속까지 했다고 한다. 하지만 어느 날 불행이 일어났다. 그녀가 교통사고로 죽어버린 것이다. 그녀는 보행자였고 운전자가 한눈 팔며 운전을 해서 생긴 비극적인 사고였다. 그는 병원으로 달려갔다. 사인은 뇌좌상으로 시체는 잠들어 있는 것처럼 정말로 깨끗한 상태였다고 한다. 그는 깊이 슬퍼하며 절망했다. 장례는 그녀의 유가족들과 함께 깊은 슬픔 속에서 치러졌다. 그는 빈 껍데기와도 같았다. 학교에도 그다지 출석하지 않고 그녀와 동거했던 낡은 아파트에 틀어박힌 채 생활하고 있었다. 조금이라도 그녀와의 추억을 느끼고 싶었기 때문에 거실, 부엌, 욕실, 현관, 침실, 화장실에 이르기까지 그녀와의 추억이 담긴 사진을 두고 어느 때라도 눈에 들어오도록 했다. 그런 그를 걱정하며 친구들이 자주 집에 드나들어 격려해줬지만 그다지 효과는 없었다. 이 층 바로 윗집은 작은 교회로 되어 있어 그와 친한 비교적 나이가 젊은 신부도 격려해주러 왔지만 효과는 없었다. 매일 굶지 않을 정도의 변변치 않은 식사를 하고 그녀의 사진을 바라보며 지내던 날들이 계속되었다. 어느 밤, 그는 어렸을 적 들었던 얘기를 문득 떠올렸다. 죽은 사람과 반드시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그 방법이란 시각은 새벽 두 시 전후가 좋다. 우선 만나고 싶은 망자를 떠올린다. 그 망자의 유품이 있으면 더욱 좋다. 집 문을 열어둔다. 단, 집의 문단속은 반드시 완벽하게 잠가 놓을 것. 유품을 가슴에 안고 촛불 하나만 불을 켜고 방불을 끄고 침대에 들어가 눈을 감는다. 그리고 망자가 무덤에서 기어 나오는 걸 상상한다. 생전의 아름다운 모습 그대로.
망자가 천천히 느긋하게 자신의 집으로 걸어오는 것을 상상한다. 한 걸음, 한 걸음, 천천히. 그리고 대문을 지나 현관 앞에 서 있는 것을 상상한다. 상상하는 건 여기까지. 그리고 절대로 지켜야 하는 건 망자가 무슨 말을 하든지 절대로 집안에 들여서는 안 된다는 것이었다. 문 너머에서밖에 말할 수 없다. 참으로 애절한 일이지만 그게 룰인 모양이다. 청년은 막연하게 그런 얘기를 떠올리고 있었다. 만나고 싶다. 미신이든 지어낸 얘기든지 다시 한번 만나서 얘기하고 싶다. 물론 미신이라고 머리로는 생각하고 있었지만 혹시라도 그녀와 말한 느낌이 든다면 다소 마음이 편안해질지도 모른다고 스스로를 향한 세라피적인 효과도 기대하며 그걸 해보기로 했다. 시각은 새벽 두 시 조금 전. 자동 잠금장치 같은 세련된 물건은 없기 때문에 아파트의 대문을 열어둔다. 생전 그녀가 마음에 들어하던 원피스를 가슴에 안고 촛불을 켜고 방불을 끄고 그녀의 소생을 상상했다. 아파트는 노후화가 심해서 이 층 바로 위의 교회에서 그의 방의 천장에 해당한다. 무엇인가 물이 새는 소리가 난다. 그의 방 어딘가에서 물방울이 떨어지는 것 같다. 그런 건 아무래도 좋다. 집중해서 생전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그녀가 미소 지으며 집에 차라도 마시러 오는 것처럼 덜컥 잠에서 깼다. 어느샌가 잠들었던 모양이다. 무슨 소리? 옆집 주민? 옆집도 야행성이니까 시끄러워. 아니다. 내 집의 현관문을 누군가가 두드리고 있다. 시계를 보니 새벽 두 시 오십 분. 이런 시간에 친구라고 생각하기 힘들다. 설마. 역시 식은땀이 뺨을 타고 흐른다. 촛불을 손에 들고 쭈뼛쭈뼛 현관에 다가간다. 두드리는 소리가 멈췄다. 누구?
대답이 없다. 땡땡인가? 그녀의 이름을 부르지만 대답이 없다. 쭈뼛쭈뼛 문구멍을 들여다본다. 긴 머리의 여자가 돌아서서 문 앞에 서 있다. 누군가가 확실하게 있다. 땡땡이라면 대답해줘. 청년은 갑자기 눈물이 흘러나왔다. 즐거웠던 많은 추억들이 되살아난다.
추워.
느닷없이 여자가 입을 열었다. 그녀의 목소리 같은 느낌도 들고 그렇지 않은 느낌도 든다.
추워. 안으로 들여보내줘. 땡땡.
그녀는 청년의 이름을 불렀다. 눈물이 멈추지 않는다. 끌어안고 싶다. 청년은 룰 따위 입고 문을 열었다. 여자는 믿을 수 없는 속도로 뒤돌아본 채 쓱 하고 방에 들어왔다. 청년이 얼굴을 보려고 했지만 긴 머리를 늘어뜨리고 고개를 숙인 채 반드시 등을 돌린다. 청년이 다가가려 하면 쓱 하고 거리를 둔다. 일단 침대에라도 앉아줘. 청년이 말하니 그녀는 고개를 숙인 채 침대에 걸터 앉았다. 그러나 이 냄새, 참을 수 없을 정도로 고약한 냄새가 났다. 그녀가 걸은 흔적도 진흙 같은 것이 마루에 달라붙어 있다. 그러나 그녀는 그녀다. 여러 가지로 얘기하고 싶다. 죽은 사람에게 차를 내주는 것도 묘한 느낌이었지만 두 사람분의 홍차를 타서 그녀 옆에 앉았다. 촛불을 테이블에 두고 청년은 전부 얘기했다. 죽었을 때 괴롭지는 않았는지, 생전의 여러 가지 추억, 지켜주지 못했던 일. 한 시간은 일방적으로 얘기했을까? 변함없이 그녀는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 않고 조용히 있다. 이윽고 촛불의 초가 없어질 것 같아서 새로운 초로 바꾸려 했다. 불을 붙여서 그녀를 비춘다. 이상하다. 원피스 오른쪽 어깨에 뱀문신이 보인다. 그녀는 타투 따위 새긴 적이 없다. 발치를 비춘다. 오른쪽 발목에도 하트에 화살이 박혀있는 문신. 그리고 보니 검은 머리? 그녀는 금발이다. 이루 말할 수 없는 오한이 온몸을 훑었다. 누구야? 불을 켜려 한 그때 여자가 엄청난 속도로 일어나 청년의 팔을 잡았다. 무시무시한 썩은 내.
여자가 천천히 고개를 드니 촛불의 불빛 안 보고 싶지 않은 얼굴이 드러났다. 중앙이 함몰한 얼굴, 데칼코마니처럼 좌우의 눈이 중앙으로 몰려있다. 윗입술이 파괴되어 잇몸이 드러나 있다. 튀어나온 혀. 청년은 혼이 얼어붙는 듯한 절규를 내질렀지만 여자는 바이스와 같은 힘으로 청년의 팔을 세게 졸랐다. 여자가 뭔가 신음했다. 영어가 아니다. 런던의 차이나타운에서 들어본 적 있는 듯한. 설마 그녀를 차로 친 건 재영 중국인 여자라고 들었다. 그 여자도 즉사했다. 이 녀석이? 살해당할 거야. 청년이 그렇게 생각하고 여자가 턱이 빠질 것 같이 파괴된 입을 커다랗게 벌린 순간 엄청난 천둥인 건지 파열음 같은 소리가 실내에 메아리 쳤고 천장이 붕괴되기 시작했다. 여자는 위를 올려다보고 청년은 순간적으로 뒤쪽으로 뛰어서 물러났다. 붕괴의 낙하한 잔해와 함께 대량의 물이 흘러들어왔다. 여자는 기카는 한마디만을 하고 잔해와 대량의 물에 파묻혀 사라졌다. 붕괴는 천장의 일부만으로 끝난 것 같았다. 청년이 아연실색해서 서 있으니 위에서 잠옷 차림의 젊은 신부가 경악한 표정으로 구멍을 내려다보고 있었다. 그 후 아파트는 소방, 경찰, 심야의 폭음으로 깨어나게 된 구경꾼들로 눈코 뜰 새 없게 되었다. 조사에 의하면 이 층 신부의 교회 겸 자택의 욕조와 아래 마루가 부식되어 그게 붕괴의 원인이라고 한다. 단 확실히 부식은 됐지만 오늘처럼 갑자기 마루채로 깨부서지는 부식은 아니라는 점에 경찰서도 소방서도 의아해했다. 게다가 신부는 한 달에 한 번 성수로 목욕을 했다. 그날 욕조에 잠겨있던 건 성수였다고 한다. 물론 청년은 여자에 관한 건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고 잔해 아래에도 아무도 없었다. 단지 피를 섞은 진흙 같은 것이 일부분 발견되었다고 한다. 그리고 청년은 신기한 걸 깨달았다. 방에 닿는 곳곳마다 두었던 그녀와의 추억이 담긴 액자가 전부 침실에 모아져 있었다고 한다. 마치 침대를 원형으로 둘러싼 것처럼.
청년은 방을 들여다보는 구경꾼 안에서 미소 짓는 그녀를 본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